안녕하세요 여러분, 왁비지껄의 왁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케이크를 들고 왔는데요. 이게 저희, 저한테 이제 개인 레슨 받으시는 분이 저 선물로 주셔가지고 오늘은 한번 이거 먹으면서 간단하게 어, 저희 학교 이제 곧 개강이잖아요. 이제 개강하기 전에 신입생분들 개강 총회라는 것도 하시고 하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네, 제가, 제가 지금 어쨌든 이제 이 학년이 되기 때문에 이제 생생한 기억이에요. 일 학년 때 제가 겪었던 그런 뭔가 개강총회에 대한 일들이나 뭐, 어, 신입생으로서 처음에 들어갔, 학교 처음에 들어갔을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그런 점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네, 우선 제가 조금 부담스러웠는데 우선 이 케이크 한번 보고 가실까요? 케이크라기보다는 약간 컵케이크예요. 컵케이크. 이거 저희 회원님들, 회원님께서 선물해 주셨는데 잘 보이겠죠? 보이시나요? 네. 녹차, 녹차 컵케이크 같아요. 지금 그래서 한번 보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대박. 우선은 개강총회 하기 전에 단체 카톡이 만들어져요. 단체 카톡이 만들어지면 다들 인사를 먼저 하죠. 네, 이제 안녕하세요, 십구 학번입니다. 네, 십구 학번 땡땡땡입니다. 이렇게 인사하는데요. 사실 그닥 필요가 없어요. 네, 별로 필요가 없고요. 아, 그렇다고 인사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거기서 말을 많이 하면 안 돼. 음. 첫 번째 팁, 말을 많이 하지 마세요. 말을 많이 하면요, 흑역사가 됩니다. 그게 이제 다음번에 뭐 딱 봤을 때 어? 제가 걔야? 그 이상한 말하던 약간 요런 인식이 없을, 응? 약간 요런 인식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이건 약간 경험담이기 때문에 아, 아시죠? 아시죠? 약간 그 느낌이고 이제 그리고 음, 어쨌든 단톡이 만들어졌어요. 다 같이 한번 보재요. 안 가도 돼요. 음, <laughs> 이런 얘기 해도 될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그냥 우리끼리 약간 그랬어요. 우리 선배님들은 그런 게 없었다고 하는데 우리 학번이 약간 이상하게 만나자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만나야 되는 건가 했는데 그래서 만났어요, 저는. 근데 이제 다 같이 모이는 거 말고 어, 우리 너무 많으니까 조별로 마-, 모여서 만나자 이래서 조별로 모여서 만났는데 어, 굳이 만날 필요가 없다, 요 정도? 그냥 뭐 몇 명 알고 가면 좋긴 한데 모르고 가도 상관은 없다, 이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고 나서 어, 설명회 신입생 ot 뭐 그런 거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거기서는 이제 교수님들께서 해주신 말씀 잘 들으시고, 빠지면, 빠지면 약간 자기한테 좀 손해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어, 말씀 어쨌든 듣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학교 생활에는 충실하게 하는 게 확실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시간표 이제 짜잖아요. 우리 수강 신청. 이제 그거를 예비 그걸 해서 한 네 가지 번호로 해서 줘요. 그거를 뭐라, 뭐라 해야 되지? 좀 도움되게 하라고? A, B, C, D 해가지고, 아, 죄송해요. 제가 말솜씨가 좀 떨어지네요. 수강 신청이 실패하면, 그래서 자기만의 시간표를 짜서 하는 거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먼저 오신 선배님들의 얘기를 듣고 그렇게 했습니다. 음, 그 다음은 학기가 시작이 됐어요. 음, 간단하게 이제 선배님들한테 인사. 인사는 정말 잘해야 돼요. 얘가 내 친구인가 선배인가 헷갈려요. 그럼 나보다 후배일 리는 없잖아. 우선 인사하세요. 안녕 말고 안녕하십니까로 인사를 하고, 우선 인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 이제 처음 번에도 이제 서로 기분도 안 나쁘고, 이제 선배님들 사이에서도 어떤 그런 얘기나 그런 게 또 안 나올 수 있고, 그리고 항상 인사는 그냥 모든 사람의 예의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꼭 뭔가 내가 잘 보여야 돼서 인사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네, 사람 대 사람 이제 어쨌든 좋은 관계를 위해서, 그리고 학교 선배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인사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인사 문제 꼭 별일 없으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수강 신청은 네, 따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을게요. 수강 신청 영상은 네, 다음번에 찍고, 그리고 이제 개강 파티를 할지를 모르겠는데 참 별별 걸 다 하죠. 개강 파티는 저희는 클럽에서, 이태원 클럽에서 했는데, 그거는 이제 공, 아, 저희 때는 이제 저희가 구구니까 이제 공공인 친구들은 못 왔고, 이제 구구 친구들 간 친구들도 있고 안 간 친구들도 있는데, 어, 솔직하게 말하면, 어, 그때는 이제 제가 아는 분들도 없고 그러니까 가도 할 게 없었어요. 뭐 가서 선배님들께 인사 우선 쫙 드렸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왔다 갔다 하면서 보이는 사람들한테 다 인사를 했어요. 그리고 그냥 저는 거울 보면서 열심히 춤췄어요. 그 안에 거울이 있어가지고 거울 보면서 혼자 그냥 열심히 춤을 추다가 나와, 나오고, 근데 이번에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으나 뭐 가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한 번쯤 클럽 안 가보신 분들이라면 이제 부모님한테는 이제 개강 파티 때문에 가, 어, 클럽에 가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어쨌든 하루 정도는 네, 좀 자유 시간이 있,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네, 추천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학교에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수업을 들어요. 친구, 친구 관계. 음? 친구 관계 약간 애매모호한데요. 이거는 약간 케바케예요. 자신이 그냥 잘해야 돼요. 어, 물론 뭐 춤도 잘 춰야 되지만 자기가 모든 사람들한테 좀 잘해야 돼요. 막 남 얘기하고 다니지 마시고 제발. 네, 남 얘기하고 다니는 거 아니고요. 자기, 아, 남 얘기하기 전에 자기 자신부터 좀 행동을 어떻게 잘 하세요. 그래야 이제 나도 욕을 안 먹고 뭐 욕도 안 하고, 그리고 항상 말조심. 대학 왔을 때 항상 말조심이에요. 저희 학과는 좀 말 퍼트리는 게 그렇게 막 심하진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많이들 듣고 오실 거예요. 대학교 가면은 항상 말조심해라. 네, 말조심. 말조심은 참 필수입니다. 혼자만 생각하시고 꼭 그걸 입 밖으로 꺼내지 마세요. 저는 꺼, 꺼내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도 하지 마세요. 아, 죄송해요. 너무 제 맘대로 얘기하는 것 같지만요. 정말 이게 전 사실이에요. 여러분이 약간 제 친한 동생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얘기하는 중입니다. 하고, 음, 아, 교수님들 말 진짜 잘 들어야 돼요. 교수님들께서 정말, 어, 정말 대단하신 교수님들이거든요. 지금 저희 학교에 있으신 분들이. 그래서 말도 다 잘 들어야 되고 수업도 정말 좋기 때문에 빠지지 마세요. 빠, 아, 아, 뭐 빠져도 상관없다고 말은 못하겠고, 음, 빠져도, 어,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아, 교수님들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약간 보고 계실 것 같은데 그래도 어, 감사합니다. 저는 잘 안 빠지잖아요. 아시죠, 교수님? 아, 그리고 생각도 하지 마세요. <laughs> 근데 저 교수님들 수업을 빠지지 마세요. 그리고 중간에 출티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돼요. 알죠? 출석하고 중간에 쉬는 시간 줬다고 나가고 이런 거는 정말 뚜까 맞는 행동입니다. 네. 어, 그리고 네. 아! 제가 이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웃긴 얘기예요, 이거는. 어, 제가, 음, 학교 초에, 학교 초에 되게 이제 어쨌든 혼자서 열심히 수업 시간 전에 와서 친구들과 안 떠들고요. 저는 혼자 거울을 보면서 연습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친구가 없어져요. <laughs> 아, 이게 약간 이게 약간 그냥 웃기려고 한 말이 아니고요. 정말입니다. 네, 친구. 친구 관계. 그래서 뭔가 학기 초엔 친한 친구들이 별로 없었어요. 네, 뭐 이제 친해졌으니까 괜찮고요. 그리고 먼저 우선 다가, 다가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같이 수업 듣는 친구들이 거의 아마 겹칠 거예요. 내가 월요일날 이 수업을 들었으면 화요일에 분명히 못 들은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같은 수업이 분명 겹쳐요. 월화수목 금이. 그러면 이제 그 친구들과 친해져야 돼요. 그리고 서로 싸우지 마시고 험담하지 마시고. 네. 아, 여러분 그리고 음, 만약에 저의 방송을 보시고 이제 학교에 들어오시는 세종대 친구들이 있으시면은 음, 저 봤을 때 약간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참 반갑게 인사해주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봤을 때 왁비지껄 구독과 좋아요 라고 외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저 약간 힘없는 십팔 학번 선배지만요. 여러분을 위해서 이 한 몸 불사질러서 네, 열심히 여러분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엠티나 이런 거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음! 개강총회. 아, 개강총회 얘기 조금만 더 하면 안 돼요? 아, 개강총회 딱 하잖아요. 학번이랑 이름을 말해요. 아, 학번 얘기 안 하나? 아, 학번 얘기한다. 십팔 학번 왁킹 전공 이다운입니다. 이렇게 해서 왁킹 전공 다 나오세요. 이렇게 했을 때 다 나가요. 그래서 얘기를 해요. 어, 십팔 전공, 아니 뭐 십팔 전공이야. 십팔 학번 왁킹 전공 이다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어, 이제 막, 아, 뭐 엠씨분이 질문을 하십니다. 뭐 남자친구 있어요? 이러면 아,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막 그 상황에서 뭐 개인기 있어요? 이러는데 아, 없으면 없다고 말을 하면 되고요. 아, 있으면 있다고 말을 하면 되고요. 어, 굳이 막, 굳이 막 엄청 튀고 싶어 하지 않아도 되고요. 왜냐면 어차피 다 거기서 그래도 까먹어요. 어, 집에 가면은 아, 걔 그때 엄청 웃겼는데, 그 뭐 한 애 엄청 웃겼는데 하면서 집에 가면서 까먹어요. 걔 이름이 뭔지도 기억을 못해요. 다음, 특히 이제 그, 예, 기억을 못합니다. 네, 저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도라에몽 성대모사 하신 분 있었죠, 십팔에. 누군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네, 그랬고. 신입생하고 이제 선배님들하고, 어, 배틀을 시킵니다. 특히 그 스트리트 댄서들 같은 경우에는 얼반이나, 음, 얼반이나 뭐 K, 아, 케이팝이나 뭐 그런 거 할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얼반은 참 많아가지고 별거 안 시켜요. 별거 안 시키고요. 뭐 왁킹 전공 나오세요. 네, 선배님 대 십팔, 뭐 이제 서-, 십구니까요. 어, 선배님들 대 십구 이렇게 해가지고 배틀을 시켜요.
배틀을 시키는데 이제 몇 명씩 나올지는 어, 엠씨분께서 정해주시고 뭐 해서 나와서 배틀 하, 해라 하면 아 네가 네, 저, 저 그랬어요. 그럼 네가 해, 네가 해 이랬는데 그냥 제가 나가서 했습니다. 네, 제가 나가서 했는데요. 다 망하고요. 말아먹고요. 네, 네, 그런 흑역사는 만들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뭐 빼라는 건 아니에요. 그냥 시킬 때 열심히 하고 안 시키면 열심히 안 하는 게 좋아요. 아, 아니지. 아, 시킬 때 열심히 하고 안 시킬 때는 그냥 조용히 경청의 자세. 뭐 박수 크게 쳐주시면 좋아요. 아, 저 나올 때 박수 좀 크게 쳐주세요. 네, 십팔 학번 이다운 왁킹 전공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오, 이제 네, 와, 예, 와 이런 거 아시죠? 그래서 왁비, 왁비지껄 하고 외치는 것까지 잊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뭐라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 느낌이에요. 네, 이거 꼭 필수고요. 네, 이건 제일 중요해요. 별표 다섯 개요. 그러면 어쨌든 오늘 영상은 네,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번 영상들 후보 보세요. 어허, 수강 신청편 어떻게 해야 하나 수강 신청 팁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음, 자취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팁 알려드립니다. 음, 그리고 또 까먹은 게 있네. 여러분, 개강총회 때요, 엠씨분이 뭐 시켜요. 막 재즈 아니면 뭐 케이팝 하시는 분들 다 같이 막 케이팝 쳐라 막 이렇게 시키거든요. 그때 빼지 말고 춤추세요. 알겠죠? 그때 빼면은 진짜 갑분싸에다가 진짜 노잼 되니깐요. 여러분 아시겠죠? 정말 그냥 누구 한 명이라도 앞에 나와가지고 열심히 춤추고 이러면 박수 받으니깐요. 절대 창피하지 마세요. 어차피 다 춤 보게 될 거고 몰라도 그냥 막, 막, 막 춤추면 돼요. 그러면 사람들 다 좋아하니깐요. 뭐 어떻게 뭐 방법 써서 인싸가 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런 거 하나로 인싸 그냥 가볍게 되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왁비지껄 바이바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하는지 알아요? 우리 엄마가 약간 그 영상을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라는데 지금 고정 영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바이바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왁비지껄의 왁비입니다. 우선은요, 오늘 제가 아니야, 다시 처음부터. 안녕하세요 여러분, 왁비지껄의 다시 시작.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왁비지껄의 왁비입니다.